1, 2, 3. 이번 추석에 받은 선물이고요. 제가 추석 선물을 많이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추석 선물 오픈해보겠습니다. 무거워. 사실 보기를 4개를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골라서 받는 거였는데 뭘 고를까 하다가 얘를 고르게 됐어요. 보기에는 배도 있었고요. 인삼도 있었고 또 뭐 있었지? 막 햄 식용유 세트 이런 것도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거 골랐습니다. 뜯어볼게요. 짜라란. 짜잔. 열어볼게요. 짜잔. 대박. 어머. 레드 와인이고요. 미국 와인으로 알고 있어요. 네. 와인 2개랑 얘는 뭐지? 이건 뭘까? 이건 오프너. 오프너예요. 예전에 친구랑 와인을 먹으려고 샀는데 오프너가 없어서 막 못으로 코르크 막 해가지고 <laughs> 그 못을 이렇게 탁 뜯어서 진짜 어렵게 마신 적 있거든요. 꼭 <laughs> 딱에 필요합니다. 이거 뭐지? 뭔가 근데 이거를 언제 마시냐? 일단 저의 추석 선물 언박싱이었습니다. 딱 오늘 오전에 태풍 힌남노가 내륙을 벗어나서 그런지 좋은 날씨네요. 저는 지금 오랜만에 평일 낮에 카페를 가보려고 합니다. 매일 주 5일 출근하느라 평일에 이렇게 날 밝을 때 집 주변 카페 가는 건 한 2달 만인 것 같은데 태풍 때문에 오늘 재택하라고 어제 연락이 왔어가지고 절대 땡땡이 치는 건 아니고요. 오전에는 집에서 좀 하다가 너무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아이고, 너무 집중이 안 돼서 지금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어느 카페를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람이 많으면 제가 가던 곳을 못 갈 것 같긴 합니다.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덤덤.